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학교나 집을 오가며 과제를 해야 하는 대학생들에게 노트북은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류가 너무 많은 편이어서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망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세련된 metal body를 채택하고 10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를 탑재한 15.6인치 노트북 ASUS 비보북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US 비보북의 박스는 심플하고 슬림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휴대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박스는 버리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댑터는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형태로 제작되었고 크기가 상당히 작은 편이어서 노트북과 함께 가볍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작은 축에 속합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입력은 FreeVolt를 지원해서 여행용 변환 어댑터만 있으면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19V 2.37A, 45W로 무난한 편입니다. ASUS 비보북은 all metal body로 제작되어서 단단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드리미 실버는 약간 펄이 들어간 형태로 마감되었습니다. 상단에는 심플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ASUS 비보북이란 문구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ASUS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노트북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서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SUS 비보북의 상판과 하판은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판의 모서리 부분에는 커다란 지지대가 부착되어 있어서 책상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하판의 좌우에는 독특한 형태의 그릴이 적용된 스테레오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음량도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무게는 약 1.65kg으로 측정되었습니다. 15.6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점을 생각하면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두께는 16.1mm로 가볍게 백팩 등에 넣어서 휴대할 수 있습니다. 학기 중에 항상 노트북을 휴대하는 대학생들에게도 크게 부담스럽진 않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입출력 포트를 확인해보면 왼쪽에는 DC-in과 HDMI, 그리고 USB 3.2 Gen 1, USB-C 3.2 Gen 1, 3.5mm 오디오 잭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상태를 표시해주는 LED와 microSD카드 리더, 그리고 두 개의 USB 2.0 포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확장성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ASUS 비보북에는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시야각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고 화면의 밝기는 250니트입니다. 그리고 초슬림 베젤이 적용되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참고로 베젤의 크기가 얇을수록 같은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노트북과 비교해서 전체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ASUS 비보북은 다른 15.6인치 노트북과 같이 키보드에 숫자 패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과 같은 문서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키보드에는 포인트가 되는 옐로우 엔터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부 게이밍 노트북 등에서는 WASD 키의 디자인을 다르게 처리하곤 하는데 재미있는 시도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백라이트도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간단하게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키캡의 간격은 1.4mm이고 키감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과제와 같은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터치패드는 멀티터치를 지원해서 윈도우 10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로그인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펙을 확인해보면 10세대 인텔 코어 i5 10210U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4코어 8thread를 지원하고 기본 clock은 1.6GHz, 최대 터보 clock은 4.2GHz입니다. 램은 DDR4 8GB가 탑재되었는데요. onboard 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확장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작업에서는 크게 부족하지 않으리라고 예상합니다. CPU-Z를 통해서 10세대 인텔 코어 i5 10210U 프로세서의 single thread 성능을 확인해보면 10세대 인텔 코어 i7 10700의 약 83% 정도였습니다. 준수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세대 인텔 코어 i5 10210U 프로세서에는 인텔 UHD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본 clock은 300MHz이고 최대 clock은 1.1GHz로 간단한 게임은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인텔 UHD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1129점이 측정되었습니다. 내장 제품임을 고려하면 무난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SUS 비보북에는 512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는데요. SATA3 제품과 비교해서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저장 공간도 크게 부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최신 규격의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데요. 유선으로 연결할 필요가 없을 정도의 무선 인터넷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3874점이 측정되었습니다. 다나와 최저가를 고려하면 성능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ASUS 비보북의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지문인식 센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비밀번호를 입력하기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럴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릿빠릿한 NVMe SSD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상당히 쾌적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터넷 강의 재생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라이트를 내장한 키보드를 탑재하고 있어서 간단하게 워드 작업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키감이 준수해서 장시간 타이핑을 해도 크게 부담스럽진 않습니다. ASUS 비보북은 15.6인치 노트북으로 제작되었고 키보드에 숫자 키가 포함되어 있어서 숫자 입력이 많은 엑셀 작업도 별도의 키패드 없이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DMI 포트를 내장하고 있어서 파워포인트 문서를 바로 작성하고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ASUS 비보북에는 microSD카드 리더기가 탑재되어 있고 카메라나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간단하게 복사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FULL HD 해상도와 가장 낮은 그래픽 옵션에서 평균 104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SUS 비보북에는 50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배터리 저장 모드에서 동영상을 약 13시간 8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ASUS 비보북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metal body와 yellow 엔터키 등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준수한 성능의 10세대 인텔 코어 i5 10210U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게임까지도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도 유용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생이 사용할 만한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ASUS 비보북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